제가 그러거든요. 제가 어젯밤에 모기 3방 물렸어요. 3방. 안 보이겠죠? 여기 3방? 여기랑 해가지고 3방 물렸거든요. 3방. <laughs> 3방 물렸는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뭐 놀러 가서 모기 많이 물리는 타입 있잖아요. 저는 이 해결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모기 물렸을 때 대처하는 방법이에요. 간지럽지 않게 하는 방법이에요. 아, 이건 진짜 비법입니다. 제가 원래 어느 사람이냐면요, 제가 모기 물리는 거에 거의 최강자급이에요. 최강자급. 그러니까 제가 많이 물렸다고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를 해요. 야, 너 왜 너만 물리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젯밤에도 저희 아이랑 저랑 둘이 잤는데 저만 3방 물렸어요. 캠핑 가서도 저만 한 20방 물리고, 예, 아이랑 그 아내는 한두 방? <laughs> 예, 한두 방 물립니다. 제가 거의 1등 해요. 우리나라에서 몇 등 할지는 모르겠는데 최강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저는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거든요. 모기 물리는 거 별로 신경 안 쓰는 게 하나도 안 간지러워요. 지금 이미 다 없어졌어요. 원래 제가 되게 많이 붓는 타입이거든요. 예, 되게 많이 붓는 타입인데 여기서 제가 상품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 아세요? 알뜨랑? 요걸로 씻어야 됩니다. <laughs> 요걸로. 알뜨랑. 이거 거의 최강자예요. 거의 최강자. 알뜨랑 아니어도 괜찮아요. 알뜨랑 아니어도 괜찮은데 아무 비누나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은 사람들의 피부 성향이 있습니다. 피부 타입이라는 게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pH가 산성이에요. 산성. 약산성. 약산성이어서 어느 정도 되냐면은 pH 4.5에서 한 5에서 5.5 정도 된다라고 합니다. 한 요 정도 있겠죠? 요렇게 있는데 모기가 물게 되면은 이런 성분이 있어요. 얘가 빨아먹은 만큼 바로 지혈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성분 때문에 여기를 산성 쪽으로 가깝게 만듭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사람이 굉장히 가려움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근데 딱 우리 알뜨랑을 가지고 씻으면요, 이 가려움이 거의 사라집니다. 그리고 붓지도 않아요. 많이. 거의 안 부어요. 저 되게 많이 붓는 타입이거든요. 이만큼 부어요. 이만큼. 그래서 제가 예전에 병원도 간 적이 있어요. 모기 물렸는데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못 걸을 정도로 이 뒤꿈치가 부어가지고 가서 찐 적도 있어요. 모기였는데 <laughs> 죽을 뻔했어요. 그때 염증 때문에, 염증이 걸렸대요 제가. 그래서 아무튼 되게 많이 한 건데 요 알뜨랑으로 제가 씻는 이후부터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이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물리고 5분 안에 씻어야 돼요. <laughs> 5분 안에. 아니 5분도 아니야. 내가 느끼기에는 3분 안에 씻어야 됩니다. 3분 안에. 그래야지 효과가 거의 90% 정도 나와요. 효과가 90% 나오는데 이게 아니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 5분이 지나거나 3분이 지나고 나면은 효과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있어요. 실제로 있는데 제가 체감하기로는 한 30% 정도 이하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하로 떨어져요. 제가 왜 알뜨랑을 얘기했냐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비누 중에서요, 알칼리성 비누가 있어요. 근데 알칼리성 비누가 피부를 굉장히 깨끗하게 빡빡 씻기는 좋은데 약간 비싼 애들은 피부에 가장 피부에 가까운 pH를 준다 해가지고 중성이나 약산성을 띠고 있는 약알칼리성으로 가는 경우가 있대요. 그러면은 이런 건 소용이 없어요. 제가 옛날에 피봤던 게 뭐였냐면은 요거예요. 도브 비누 있잖아요. 이거 효과 없습니다. 효과 없어요. 무조건 이게 지금 슈퍼에서 얼마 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저번 주에도 샀어요. 저희 집은 알뜨랑이 항상 구비돼 있습니다. 요거 샀어요. 요거 오리지널로 요거 샀습니다. 요거 저는 저희 집은 지금 이게 있는데 캠핑 갈 때도 요걸 가지고 갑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이거 저 이것 때문에 여러 사람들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많은 <laughs> 선물을. 제가 이거 알려줬다고. 사실 이게 제가 알아낸 건 아니거든요. 예, 제가 알고 있는 저희 그 교수님이, 알고 계신 교수님이 술 먹다가 해주신 얘기예요. 아, 이런다고. 근데 제가 요거를 알고부터 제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요거 어디 거지? 어디 회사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게 협찬이 들어왔으면 알았을 텐데 <laughs> 제가 그냥 기본적으로 아는 거여서 알뜨랑은 어느 슈퍼나 다 있으니까 알뜨랑 사세요. 비싼 거 사지 마세요. 알뜨랑이 효과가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바로바로 씻으시면 돼요. 알뜨랑으로.